네, 안녕하십니까, 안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터닝메카드 요타의 새로 나온 점보 시리즈고, 이게 보니깐요, 그 터닝메카드 배틀 방법이 안 들어있고 이런 게 들어있더라요. 네, 이제 카드를 보죠. 그리프는 마블라이트, X 에너지 드레인, 기간트 소드, 네오, 레이저빔, 요타의 버닝 플래시, 슈팅 스타 이렇게 있는데요. 속성이 아쉽게 블랙미러 나왔습니다. 좀 운이 안 좋죠, 전. 우선 변신해봅시다. 꼬리 이렇게 올리라고, 이걸 올리고, 이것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고, 어머야. 이렇게 하고, 하면서 머리를 슬쩍 아래로 내리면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변신이. 아! 손이 많이 필요해, 이거. 아, 네, 다시 하죠. 아, 이거 왜 그래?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다 있어? 날개가 이렇게 안으로 안 되죠? 안 되죠. 이게 너무 안 돼, 변신이! 네, 지금 저는 어린이기 때문에 이 점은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발 들어가라. 들어가라고! 야! 신경질 나네, 이거. 뭐 이런 게 다 있냐고. 쉽죠? 우선 이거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올리고, 머리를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제, 아, 나 진짜. 좀 대라. 됐다! 아! 아! 이런 넌 도대체 정체가 뭐야? 이거 변신 참 안 돼, 이게. 이게 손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아니, 머리가 좀 안으로 안 들어가. 됐나, 됐나, 됐나? 안 돼, 진짜 짜증나네. 저는 지금 동안 1분 몇 초를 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신이 안 되는 이 녀석. 도대체 이 비밀은 무엇일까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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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됐다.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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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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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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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요타. 너 왜 그래, 도대체. 너 정체가 뭐냐? 네, 변신해보죠. 저는 요타 카드로 하겠습니다. 요타 카드. 변이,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데 변신시켜보죠. 네오, 기간트 소드. 난 너를 믿는다. 네오, 아, 요타. 메카니멀 고! 네, 뭐 변신은 제대로 됐는데 이거 짜증나, 진짜. 아니, 이거 구성품 마음에 드는데 변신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아니, 뭐 이렇게 손이 많이 필요한지. 잠시만요. 이게 있잖아요. 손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신경질이 나려고 합니다만, 됐어! 오, 이거 꽤 적응되네. 근데 뭐 자동차 바퀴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에반처럼 바퀴가 이렇게 됐었는데 바퀴는 색칠이 안 돼 있네요. 야, 오! 이런. 제가 실수로 변신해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이런 장난감인데, 네, 좋긴 좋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팔이 좀 팔이 불편하죠? 그냥 이거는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트레일러 자동차여서 그런지 좀 깁니다. 네. 왠지 트랜스포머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그냥 바퀴 색칠 안 돼 있고 짝퉁처럼. 네. 이제, 네, 다시 변신해보죠. 난 너를 믿는다. 요타. 이렇게 볼거! 오, 이번에 뒷면에서 보도록 하겠죠. 우선 꼬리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좀 점점 적응이 돼가는 요타. 뭐 이런. 근데 멈추라고 멈췄습니다. 이번엔 뒷모습, 뒤에서 변신 고! 네, 뭐 이런 장난감입니다. 혹시 벌레지나? 이런? 안 벌레지네. 네, 앞에서 한번 해보죠. 앞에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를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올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리고, 머리를. 잠시만요. 여기서 이게 수동으로 열어줘야 하는 것도 있을 텐데, 이거 아닌가? 네, 이렇게 수동으로 올려줘야 하는 것도 있네. 네, 만타니처럼 수동으로 올려줘야 하는 것도 있는데요. 이상 안소였습니다.